팔월 둘째 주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입니다. 이스라엘 코로나십구 일 일 신규 확진자가 육천 명대로 급증하면서 정부가 새로운 규제를 승인했습니다. 십팔 일부터 삼 세 이상 모든 시민은 그린패스를 제시해야 공공장소에 입장할 수 있으며 모임 가능 인원은 실내 오십 명, 실외 백 명으로 제한했습니다. 삼 차 부스터샷 접종 연령대를 사십 대 이상으로 낮추는 것도 논의 중입니다. 베넷 총리가 이스라엘을 방문한 번스 미 중앙정보국 국장을 만나 이란 문제를 논의했습니다. 베넷 총리와 모사드 국장은 커져가는 이란의 위협과 양국 협력에 대해 논의했고 이란의 새 대통령 라이시가 위험한 극단주의라는 증거 자료를 전달했습니다. 라피드 이스라엘 외무장관이 모로코를 방문해 세 가지 협약에 서명했습니다. 양국은 문화, 스포츠, 청년 분야에서 협력하기로 했으며 양국을 오가는 직항 여객기를 운행하기로 했습니다. 라피드 장관의 이번 방문은 지난해 이스라엘과 모로코가 아브라함 협약에 서명한 이후 첫 고위 관리의 방문입니다. 이스라엘 일 분 헤드라인이었습니다.